바꿔주세요.
뭐라고요?
태자 씨는 제 남자친구예요. 민주 씨도 그걸 인정했으니까 마음 접겠다고 한 거 아닌가요?
마음을 접었다고 해서 내 전화기에 뭐라고 저장하는 것까지 장미 씨한테 허락받아야 되는 건가요? 이 전화기는 내 소유지 장미 씨 게 아니잖아요.
아직도 정리 안 된 게 있는 줄 알았다면 그때 태자 씨 하루만 빌려달라고 한 부탁 거절했을 거예요. 지금 이 순간부터 태자 씨 남자로 대하는 일 없었으면 좋겠어요. 난 민주 씨랑 태자 씨 관계가 지금 이대로 유지됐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런 식이면 나도 불편하고 결국 태자 씨도 불편하게 될 거예요.
그 말은 바꾸지 않으면 태자 오빠랑 내 인간관계마저 끊어놓겠다는 건가요?
그렇게 들렸다면 유감이에요. 나도 민주 씨랑 잘 지내고 싶으니까 부탁할게요.
오래 기다렸어?
어, 오빠.
점심 먹었어?
음,
갈게.
민주야, 차라도 한잔하고 가.
시간 없어.
저기, 혹시 민주랑 무슨 일 있었어? 아까 둘이 분위기도 좀 그렇고 민주도 그냥 가버리네? 차 한잔하고 가래도.
아무것도 아니야.
진짜야?
실은 내가 민주 씨한테 싫은 소리 좀 했어.
무슨 말?
앞으로는 널 남자로 대하는 일 없었으면 좋겠다고 했어. 괜한 오해로 또 싸우는 거 싫어서. 내가 좀 오버한 건가?
아니야. 잘했어. 요즘 네가 자꾸 질투하고 나에 대한 소유욕을 보여서 기분 좋아. 여친으로서 아주 바람직한 태도야.
근데 마음이 좀 무거운 것 같아.
왜? 민주가 무슨 잘못이라도 했어? 네가 아무 이유도 없이 그러진 않았을 것 같은데.
그런 건 아니고. 근데 너 어디 갔다 오는 거야? 요즘 자주 없어지네?
아, 아 그건 <laughs> 나중에 말해줄게. 좀만 더 참아. <clears throat>
기분이 꿀꿀해서 너랑 한잔 하려고 도로 들어왔어.
클라이언트랑 무슨 일 있었어?
오늘부로 오빠랑 내 인연을 완전히 끊어야 될 것 같아.
왜 그래? 오빠가 뭐라고 했는데?
드디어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어. 백장미 그 여자가 나한테 경고하더라. 오빠 주변에 얼쩡거리지 말래, 자기 남자니까.
뭐라고?
난 오빠의 행복한 모습을 멀리서라도 지켜보고 싶었는데 그게 그렇게 큰 욕심이니?
민주야,
많은 거 바라는 것도 아닌데 태자 오빠 결혼식도 가고 애기 첫돌도 보면서 남은 시간 그런 추억들 쌓고 싶었는데 내가 너무 큰 꿈을 바랬나 봐.
내가 더 화나려고 하네. 나도 준혁 오빠한테 마음 정리할 때 느꼈던 감정들이라 네 마음 잘 알아. 울지 마. 너랑 태자 오빠랑 얼마나 오래 알았는데 그걸 어떻게 끊어. 그건 내가 용서 못해.
아유 세상에. 아니 뭔 술을 이렇게 많이 마셨어? 아 조심해.
엄마 그 여자랑 오빠 왜 갈라서게 했어? 그냥 둘이 살게 놔두지. 그럼 태자 오빠랑 엮이는 일은 없었을 거 아니야.
왜? 또 장미 그년이 뭐래?
태자 오빠 근처에도 오지 말래. 자기 남자니까 건드리지 말라고 경고를 하는데 분해 죽겠어. 태자 오빠 원래 내 남자였는데 자기가 뺏어간 건데 내가 왜 그런 여자한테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하냐고 왜!
아, 망할 년.
내가 오빠 옆에서 그 긴 시간을 기다린 대가가 고작 이거냐고.
망할 년. 내 딸 눈에 저렇게 눈물 흘리게 하고 내가 가만두나 봐.
민주는 아직도 태자를 포기를 못한 거야.
당신 입도 뻥끗하지 마. 죽소서 개준 게 다 누구 때문인데.
당신도 잘 생각해봐. 진심으로 민주를 위하는 길이 뭔지. 태자를 포기하는 게 맞아.
으이그, 저 진상. 백장미 이거 날이 갈수록 가관이네. 더 이상 두고 볼 수만은 없겠어.
아, 그래, 할 수 있어. 아니, 해야 돼.
속은 좀 괜찮나?
어디 아파요?
술이 좀 취해서 왔거든 어제.
아, 그나저나 엄마는 어디 가신 거예요? 아침도 안 주고 달랑 이것만 놓고.
몰라. 밤새 뒤척거리면서 씩씩대더만은 그냥 나와봤어.
혹시 학교에 일 있어서 나간 거야?
방학인데 뭔 일 있어?
엄마!
민주야!
여기 뭐하러 왔어?
아, 밤새 고민해 봤는데 시간 더 끌 필요 없어. 홍 여사한테 말하면 바로 한 방에 끝내줄 거니까. 너 괴로워하는 것도 더 못 보겠고 장미 그년도 괘씸하고.
제발 가만히 좀 있으라고 했잖아! 내가 다 알아서 한다는데 왜 또 나서?
다 알아서 하긴 뭘 다 알아서 해. 그때도 태자한테 고백하라고 그랬더니 미적거리다가 이렇게 된 거 아니야. 모든 일에는 타이밍이라는 게 있는 거야. 시간 끌면 걔들만 더 단단하게 붙이는 꼴 돼.
엄마!
엄마라니, 두 사람이 모녀지간이었어요?
그런데요?
어떻게 이런 일이...
그런데 아직도 이 집을 다니는 거예요? 하, 참나, 똥인지 된장인지 구별 못하는 거 여전하시네.
저, 아가씨는 내가 장미 엄마라는 거 알고 있었어요?
네? 아, 장미 씨 어머니셨어요. 근데 장미 씨도 여기서 일하는 거 알고 있나요? 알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. 얼른 가.
참, 아니, 왜 처음 듣는 것처럼 얘기하냐고. 내가 그 여자가 장미 엄마라고 말해줬잖아.
아, 그럴 일이 좀 있었다니까.
그니까 그럴 일이 뭔데. 우린 모든 걸 공유를 해야지. 아까도 실수할 뻔했잖아.
실은 이 반지 받은 날 그 아주머니가 훔쳐갔어.
뭐? 진짜야?
그 아주머니 가방에 있는 걸 내가 잡아냈는데도 계속 우기더라고. 근데 장미 씨 엄마라는 걸 내가 아는 것처럼 하면 괜히 누명 씌웠다고 오해할 것 같아서 모른 척했어.
어머머머 어머머머. 도벽까지 있어?
엄마는 모른 척해?
근데 너 홍 여사한테 얘기 안 했어? 아니, 그런 도벽이 있는 여자라는 걸 알면 데리고 있을 리가 없을 텐데 왜 아직 거기 있어?
그만두라고 했는데도 억울하다면서 계속 나오는 거래.
어쩜 그렇게 뻔뻔할 수가 있을까? 아니, 명백한 증거가 나왔는데도 잡아떼면 단가?
어쨌든 그분이 날 도와주고 있는 거지 뭐. 홍 여사한테 점수 깎이는 일을 알아서 해주고 있으니까.
어? 진짜 그러네?
장미 씨 얘기는 아줌마한테 얘기를 해도 내가 할 테니까 엄마는 좀 그냥 가만히 좀 있어. 알았어?
알았어.
출근 준비할게.
아, 어머니.
아, 아, 언제 왔어요?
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세요? 노크해도 대답도 안 하시고.
아, 좀, 뭐 좀 생각하느라고.
아, 참. 오는 길에 딸기가 너무 좋아서 사왔어요. 드시고 미모 유지하시라고요.
아, 고마워요. 아, 근데 나한테만 신경 쓰지 말고 집에도 자주 연락 좀 하고 그래요. 어머니가 나한테 안부 묻는데 좀 민망했어요.
아, 예, 그러겠습니다.
근데 태자 씨,
네.
그 민주라는 아가씨요. 아, 오늘 알았는데 강민철 씨 동생이던데. 그 아가씨 태자 씨 어머니한테 이렇게 살갑게 하고 그러던데 혹시 태자 씨한테 마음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저한테는 동생이랑 마찬가지예요. 아, 실제로도 제 친동생이랑 제일 친한 친구이기도 하고요.
설마 그, 그 아가씨가 처음부터 내가 장미 엄마인 거 알고 반지 훔쳐갔다고 막 덮어씌우고 그런 건 아닐까요?
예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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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니에요. 아, 내가 너무 억울해서 그런 건지. 어? 아, 그 집안하고 워낙 악연이다 보니까 아, 막 별 이상한 생각을 다 하게 되네요. 아, 그냥 안 들은 걸로 해주세요.
다녀왔습니다.
어? 어, 어. 아, 얼른 와. 딱 맞아서 잘 왔네. 딸기 먹어.
어, 그, 그래. 내, 내가 씻어줄게. 저 태자 씨도 먹고 가.
요즘 부쩍 친하네.
왜? 샘나?
옷 갈아입고 나올게.
응.